잡았어.
저쪽 heaven에 탄 거 같은데 이거? 아 맞네. Under. 아씨. A야 last.
오늘의 댓글, 왕코형 덕분에 act 구에서부터 다이아였는데 초월 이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플투부터 병 느껴서 영상을 찾아봤는데 덕분에 지금은 다 삼이고 초월 승급전까지 왔습니다. 해주시는 내용이 귀에 팍팍 꽂히네요. 불멸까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아에서 초월 넘어가는 구간이 살짝 어려운데 열심히 하셔서 초월도 찍으시고 다이아 삼까지 잘 가셨네요. 두 분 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귀에 팍팍 꽂히는 영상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섯 분 중 네 분이나 구독을 안 하고 보시는데 저는 뭐 말 안 합니다. 봐주시기만 해도 뭐 감지덕지죠. 네? 피지컬로 착각하지만 사실은 뇌지컬의 영역인 부분이 있다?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과외해주는 왕코형입니다. 에임이라는 글자만 붙으면 무조건 피지컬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여서 좋은 aim을 만들려고 사격장, aim lab, deathmatch만 죽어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단 aim 연습을 한다는 것 자체는 매우 매우 좋은 일이나 오늘의 주제인 그 aim을 어디다 둘 것이냐, 이것은 뇌지컬의 영역이고 목표로 하는 좋은 aim은 이 뇌지컬과 physical이 함께 어우러질 때 완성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aim 두는 위치는 crosshair placement라고 외국 유튜브에서는 부르는데, 첫 번째 헤드라인, 수직축이죠. 두 번째는 얼마나 멀리 둘 것인가, 수평축이고요. 세 번째 어디를 짤 것인가, 이 세 가지를 포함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헤드라인은 많이 다뤘으니까 두 번째, 세 번째 부분에 집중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실전 영상 함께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출발! 콸콸콸! 로터스 B 수비 상황 클로브 플레이 영상입니다. A에 연막을 쳐주고 B를 살짝 보고 있는 상황. A에서 잔해 싸움이 일어났고요. 잔해를 잘 먹었고 살짝 전진을 나가서 빼는 상대를 잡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발소리 들리죠?
I have flash, I have flash.
레이나까지 잡고 빼줍니다.
Orisa.
오 대 이 상황, 나갈 필요는 없지만 이속 buff를 받고 나가봅니다.
Came up.
체임버 잡아주고요. 클로브 하나 남은 상황, 그대로 마무리.
No, no, no.
전진을 나갈 때 shift를 누르다가 딱 상대가 있을 만한 위치에서 멈춘 다음에 shift를 떼고 peeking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가 있을 만한 곳에서는 멈춘 다음에 shift를 떼고 확실하게 peeking, peeking. 그리고 여기서는 발소리가 뛰어오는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굉장히 조준선을 멀리 둔 것을 볼 수 있죠. 그대로 클릭만 하면은 테호를 잡을 수 있고요. 레이나를 잡은 다음에도 aim을 바로 왼쪽으로 옮겨서 추후에 나올 수 있는 적을 노립니다.
I have flash, I have flash.
그리고 살짝 빼주고 이속 buff를 받고 길게 peeking을 했는데 상대 체임버가 굉장히 멀리 있죠.
Orisa. Came up.
이럴 때는 moving을 섞어주라 그랬습니다. 쏘고 moving 후 잡아주고요.
그리고 혼자 남았기 때문에 요거는 kill 먹으러 나갔습니다.
No, no, no. Nice.
좋았고요. 어센트 수비 상황 아이소 플레이 영상이고요. 사 대 십 절망적인 상황, 셰리프 들고 있고요. 전진 수비를 하려고 했는데 상대가 A로 가는 것 같죠? 그래서 그대로 나가줍니다. 여기서도 여기까지만 벌린 다음에 앞으로 가다가 살짝 peeking, 사이퍼 잡아주고 궁포까지 먹어주고 도망을 가야겠죠? 상대 아이소 shield 썼고 상대가 시간을 많이 태우다가 이제 B main에서 오는 것 같아서 shield를 써주고요. 오멘이 연막 쳐줬고 추적기 날라갔고 세이지 잡고 페이드 잡아주고요. 마켓에 두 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소 잡고 아스트라까지 있는 상황. 그대로 절약강 해줍니다. 조준점을 보면은 peeking했을 때 딱 저 위치, 또 peeking했을 때 그만큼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벽과의 간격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가 있을 만한 위치에 딱 조준점이 갈 수 있게 peeking을 하는 거고, 이때는 중요한 게 W키만 눌러서 앞으로만 가다가 peeking하고 싶을 때 D만 누르는 겁니다. W, D를 같이 누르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여기서 상대가 있을 만한 곳에 온 다음에 D만 눌러서 peeking했는데 사이퍼가 있죠? 그대로 잡아주고요. 연막이 쳐진 곳을 쬐 때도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여기서 가운데를 쬐는 게 아니라 저 입구에서 오른쪽과 왼쪽만 쬐주면 됩니다. 가운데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peeking했는데 세이지가 굉장히 멀리 있죠. 조준점이 갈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먼저 moving을 쳐서 총알을 피한 다음에 싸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요. 이때는 페이드가 저를 안 보고 있죠. 이럴 때는 moving을 칠 필요가 없이 그대로 잡아줍니다. 뇌지컬이 먼저고 그 다음에 physical로 잡아주시면 돼요. 로터스 A 잔해 싸움을 시도했는데 안 와서 벽을 뚫고 B로 가려고 하는데 스카이가 B에서 클로브를 잡았고요. shield를 쓰고 궁을 써서 한 명을 데려옵니다. 레이즈가 끌려왔고요. 그대로 잡아주고요. 그대로 A 링크만 먹고 있으면 되죠. 근데 스카이가 kill 냈고 난리가 났습니다. 결국 혼자 남은 상황. trap에도 걸렸네요. 절망적인 상황. kill만 내자는 마인드로 멀리서 있고요. 클로브 잡고 스카이 빼꼼 잡아주고요. 오른쪽 보였죠? 잡아주고, 아, 그 뒤는 녹화가 안 됐네요. 자, 다시 보겠습니다. 제 위치가 걸린 게 아니라서 아주 멀리 두진 않고 가까이 둔 상황인데 클로브가 뛰어나왔을 때 결국에는 끌어쳐야 되죠. 그래도 끌어쳐서 잡아줬고요. 제 위치를 알기 때문에 굉장히 멀리 둔 상황 잡아주고요. 주변시로 보인 사이퍼 잡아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aim을 잘 두면 되고요. 스플릿 공격 상황 아이소 플레이하고 있고요. 게코 플래쉬 깨주고요. heaven에 한 명 찍힌 상황. 오퍼로 죽었고 mid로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 대 사 shield 켜주고 빠르게 진행하고 있고요.
계단 아래까지 clear를 못했고 under 체크하고요. 개코궁 깨다가 클로브 찍혀서 잡아주고요. 플래시 깨고 개코 잡아주고요. 클로브 부활했고
운반자가 처치됐어.
제트 잡고 왼쪽 클로브 잡고요. 떨어지고 총알이 없는 상황. 긴장되는 순간 사이퍼 있고 총 바꿔주고요. 대비책 써주고 peeking peeking 그대로 에이스 해주는 모습입니다.
주어진 임무를 일 대일로 겨루자.
Aim 두는 위치 중에서 어디를 짤 것이냐가 가장 중요한데 일단은 개코궁을 깨주다가 클로브 샷이 날라오는 걸 보고 클로브 잡아주고요. 플래시 깨주고 여기서도 멀리 뒀으면 한 번에 잡았겠지만 그럴 여력이 없었죠. 다행히 잡아주고 클로브 노려줬는데 도망가버렸고요. 발소리 제트 잡아주고 여기서 왼쪽에서 쐈기 때문에 굉장히 머리가 복잡했는데 클로브는 내가 확실하게 일 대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사이퍼는 peeking을 해야 싸울 수 있는 상황이라 그 찰나의 순간 클로브를 빠르게 잡자는 판단을 했습니다. 어디를 째느냐에 대한 결정이 잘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사이퍼 잡을 때는 깨알같이 대비책을 왼쪽으로 써서 왼쪽으로 나갈 것처럼 해놓고 오른쪽으로 나가서 약간의 샷 미스가 있었지만 에이스 해내는 모습입니다.
주어진 임무를
프랙처 총이 짧은 상황 재활용 라운드고요. 브리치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사이퍼가 이 kill을 해준 상황
Okay, one more.
Nice.
그대로 도움을 가서 총을 먹으려고 가고 있는데
There we go.
피닉스한테 죽고 트레이드 됐지만 이 대 이가 돼버린 상황 그대로 A 가서 설치를 합니다.
One more, one more, one more. Nice, nice. One more, one more again. Tower, one tower.
오픈설이기 때문에 어디를 가도 되는 상황이고 저는 메인으로 그대로 빠져줬습니다. 상대가 fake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fake였네요. 사이트 쪽으로 오고 있고요. 조준점 보시면은 바로 잡고 진탕 쓰고요.
Left side.
플래시까지 쓰고 잡아줍니다.
Nice shot.
아까 제가 대비책으로 fake 줬던 것처럼 제트도 fake를 넣은 상황이고요. 안 볼 수가 없는 상황. 근데 앞으로 온 거 알았고 여기서 멀리 두기를 통해서 상대 제트가 뛰어오는 거에 대한 대응을 하고요. 클릭만 해서 잡아주고 진탕을 쓰고 안 맞을 걸 대비해서 플래시까지 쓰고 나가서 확실하게 클러치를 해줍니다.
Left side. Nice shot.
마지막 영상 소바로 헤이븐 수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충격 화살 날려주고 한 번 더 날려주고요. Kill 들어왔죠?
잡았어.
제트가 A에 있고요.
대시 빠졌고.
오멘이 궁 썼고 사이퍼 B에 있고
저쪽 heaven에 탄 거 같은데 이거?
연막샷으로 잡아주고 recon 쓰는 거 보니까 들어올 것 같죠?
아 맞네. Under. 아씨.
제트 잡고 소바 잡고
A야 last.
오멘 티피 탔던 사람인데 아!
Under 있어.
에이스를 다시 보시죠. 여기서는 physical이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았는데도 사 kill이 나왔습니다.
대시 빠져.
여기서 케이지를 쓰고 뺄 거를 대비해서 쌌고요.
또 heaven에 탄 거 같은데 이거?
recon 썼으니까 여기서 케이지도 연막이기 때문에 왼쪽 아니면 오른쪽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쪽을 째고 있는 모습이고, 실제로 제트가 왼쪽으로 나와서 잡아주고 바로 오른쪽으로 aim을 옮기죠.
아 맞네. Under.
소바는 반대편으로 올 것 같아서 잡아주고요.
에이알 last.
전혀 physical이 아닙니다. 뇌지컬로 미리 예측한 거고요.
Under 있었어.
뺏겼고요. 오늘 과외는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aim 연습도 physical적으로 중요하지만 aim 두는 위치를 영리하게 가져간다면 더 쉽게 쉽게 kill을 낼 수 있고 tier가 자연스럽게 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과외비는 무료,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으로 대체할게요. 월수 일곱 시 피드백 진행하니까 디코 서버에서 신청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